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요번 달까지는 거의 개론 수준이죠. 이게 훈련을 여러분들이 전업 투자자가 되려면 단타를 해야 된다고 계속 강조 드리고 있고, 단타 훈련에 관한 내용이고요. 어떤 종목을 들어갈지 지난주에는 일봉을 보는 법, 가격에 관련된 거고요. 이번 주에는 가격 외에 거래량부터 시작해가지고 기타 등등 보는 거고, 거래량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는 거래량이 안 터지다가 거의 오백 퍼센트 이상 신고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들을 공략하는 방법, 신고 거래량, 신고가 대해서 알려드렸고, 오늘은 거래량이 터졌던 종목이 거래량이 터져서 올라가던 주도주죠. 주도주 종목이 살짝 눌림목 주고 거래량이 죽었다가 갑자기 또 터지는 요런 거죠. 보통 보면은 오 일 또는 거래일 정도 쉬었다가 가는 경우가 많아요. 맨날 가는 건 어렵고. 자, 차트를 보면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은 종목이 많이 안 떠갖고, 일단은 우리 오늘 매매한 거 중에 제일 잘, 잘 간 거 로보티즈 한번 볼까요? 로보티즈를 거래량을 볼게요. 일단 요건 빼고 거래량을 보시면, 자, 요 일단은 차트는 보지 마시고 거래량만 한번 보세요. 처음에 올라갈 때 거래량 터지고 막 이럴 때는 막 이, 삼 일마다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 줄고 있다가 여기서 한번 터지고, 또 거래량이 좀 줄었다가 오늘 또 예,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거의 최고 거래량의 두 번째 거래량이 터졌어요. 이건 장 초반, 장 막판까지 가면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많죠. 이렇게 쉬었다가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들을 들어가면 되고, 또 뭐가 있나. 뭐 오늘은 없어. 음. 요것도 보면은 뭐 여기가 어제 얘기한 거래량 터진 날이고요. 며칠 쉬었다가 또 이렇게 iMBC 한번 볼까요? 자, 거래량이 처음에 이제 터지고 또 이렇게 며칠 동안 터졌죠. 이틀 동안 터지고 거래량이 확 줄었죠. 그러다 오늘 조금 또 터져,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좀 터졌죠. 이수페타시스는 뭐 거의 맨날 터지니까 거래량 이런 거 수급주니까. 뭐 예림당 같은 경우를 보면 요렇게, 근데 이건 갭을 띄워가지고 고영은 연달아서 거래량이 터졌고, 예, 난 더블유에스 아까 이거 N자 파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거래량이 신고 거래량 터지고 상한가 같고요. 옆으로 기다가 여기서 또 한번 터졌죠. 예. 그 다음에 조금 터지고, 그 다음에 오 거래일 동안 쉬었죠. 쉬다가 어제 오늘, 특히 오늘은 최고 거래량 또 신고 거래량이 터졌죠.
요런 게 이제 스윙 타점도 되지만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이렇게 브이아이 뚫고 이렇게, 그쵸? 단타 타점도 된다는 거죠. 또 뭐 없나. 음, 오늘은 종목이 많이 없어서 종목은 요 정도만 볼게요. 자, 정리를 하면 거래량이 처음으로 바닥에서 돌파할 때도 타점이 되지만 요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초보자분들한테 힘들 수가 있고, 거래량이 오 거래일 또는 십 거래일 정도 거래량 이평, 잠깐 차트를 보여드리면 요게 거래량 이평선이거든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할 때가 타점이 된다 그랬죠. 거래량을 빼고 보면, 자, 보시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했죠. 그렇죠? 오늘 거래량 이평선이 줄어들다가 뭐야, 보이죠? 두껍게 안 해도. 예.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오일선이 여기서 한번 바닥에 돌파하고 줄어들었다가, 그렇죠? 명확하게 보이죠? 오이평이 거래량 이평이에요. 이거는 거래량 이평. 오이평이 분홍색이죠. 이십이 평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돌파하는 날, 이런 날 이제 거래량이 다시 터지는 날이죠. 보통 N자 파동 또는 꺽쇠형에서 이런 게 많이 나오죠. 이런 경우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가 아니고 이제 유튜브만 해야 되나? 아, 있다. 그 자기 무덤을 파요. 왜? 아프리카 티비는 슈퍼챗 둘 중에 하나만 해. 슈퍼챗, 슈퍼스티커 어떤 건지 난 모르겠네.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 인사라도, 예, 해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 십 분짜리 강의들을 계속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시리즈로 유튜브에 올리니까 이렇게 딱 보시면 되고, 단타 훈련 과정에 대해서 계속 쭉 하고 단타에 대해서 쭉 할 거니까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계속 들으면.